낫 놓고 기역자를 모른다는 세상 소리가 있습니다. 지금 앞에 진열되어 있는 곡식, 채소, 과일들이 하나님이 주신 신성과 능력대로 아름답게 열매를 맺어서 우리들 앞에 자신들의 모습을 자랑하는 것 같이 뽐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들은 저들의 의지로서 저런 열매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이 주신 신성과 능력을 통해서 저렇게 끊임없이 열매를 맺는다. 그런데 만물의 영장이라고 칭함을 받은 오늘 우리들은 저들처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뻐하신 열매를 맺고 있는지 저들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듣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전도서 1장 7절과 8절에 보면 만물들이 탄식한다. 로마서 8장에도 세 가지의 탄식이 나옵니다. 만물의 탄식, 사람의 탄식, 성령의 탄식이라는 말씀이 세 번이 나옵니다. 만물들은 다 하나님이 지어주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있는데 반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물들이 탄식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승리하는 승리의 영광의 세계 안에서만이 저들도 함께 그 영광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루속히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대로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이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진설되어 있는 채소, 과일, 곡식들이 우리를 향해서 탄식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은 초막절 또는 수장절, 또 시대의 변천에 따라서 바로 추수감사절이라고도 말씀을 합니다. 초막절, 수장절이라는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초막을 짓고 생활했던 그 시절을 회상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초막절이라고 말씀을 했고, 적과 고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연정 거두어들인 곡식을 쌓아놓은 데 대하여 감사의 절기를 우리가 수장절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방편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즉 죄를 짓는 사람마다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깨달음을 얻게 되면 살아있는 짐승을 잡아서 짐승의 피로 속죄함을 받을 수 있는 방편을 주신 것이죠. 레위기 17장 11절 말씀대로 피 속에 생명이 들어있으므로 그 생명을 통해서 죄를 사해 주신다는 말씀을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짐승의 피로 인간의 죄를 속할 수 있는 방편을 주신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사야 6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깨닫는 은혜를 허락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노정이라든가 젖과 꿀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조차 죄를 항상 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하지 않고 육신의 소욕만을 쫓는 죄와 허물의 구렁텅이에 깊이 빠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 괘씸죄에 적용이 되어서 인간의 죄를 살아있는 짐승의 피로 죄를 지을 수 있는 방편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지혜를 인간들에게 허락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2000년 동안 짐승의 피로 인간의 죄를 속죄할 수 있는 방편을 주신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흘리시는 보혈의 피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가 영광의 주인 줄 알았더라면 십자가에 그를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는 말씀은 2000년 동안 짐승의 피로 속죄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신 이유를 깨닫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는 그 속성을 가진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미련하고 어리석어도 깨닫지 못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못 깨닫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미 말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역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게 하신 것이다. 자, 이렇게 말씀의 서두를 시작하는 것은 이런 의미를, 이런 핵심을 여러분들에게 새기고자 함에 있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수능시험을 보기 위해서 학교마다 모의고사를 계속 보죠. 수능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어떤 목적의 결과를 올바로 이해하고 깨닫고 믿게 하기 위해서 그림자가 되는 내용을 가지고 끊임없이 시험을 본다는 것입니다. 실체의 그림자는 율법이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절기에는 절기의 주인이 있다는 것이죠. 그 주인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림자의 차원에서 수없이 같은 일을 계속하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공이 되는 사람을 깨닫지 못한 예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것이죠. 절기의 주인은 자기 때에 한 번에 와서 절기의 주인공으로서 자기의 목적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기회를 결단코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2000년 동안이나 그림자인 짐승의 피를 통해서 속죄의 방패를 얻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그림자가 아닌 실체의 주인공이 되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다 하는 사실이죠. 오늘 초막절, 수장절에도 주인이 있다는 것이죠. 50년 믿은 사람은 50번 추수감사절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추수감사절 50번을 드리면서도 추수감사절에, 수장절에, 초막절의 주인공을 알지 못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똑같은 우를 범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으로 선택된 레위기 19장 말씀은 성경 제사의 내용 중에서 가장 난해한 부분입니다. 사실 이것을 읽으면서도 아, 이것은 제사의 한 방법이구나, 그런 정도밖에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구절 속에는 놀라운 구속사의 신비, 비밀과 암호가 들어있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이 내용 중에는 번제가 나옵니다. 첫째 번제를 드리려면 목을 쳐야 됩니다. 머리를 잘라내야 됩니다.
그리고 가슴을 반을 쪼개야 됩니다. 필요한 내장, 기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장기들을 버릴 건 버리고 선택할 것은 선택해서 불에 태우는 것이 번제입니다. 근데 오늘 드리는 번제와 화제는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양도 아니고 수송아지라는 것이죠. 첫날 수송아지 13마리로부터 시작해서 일곱째 날 7마리까지 수송아지가 번제 화제로 드립니다. 하루에 한 마리씩 번제 화제로 드리는 수송아지가 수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속죄제로 드리는 염소는 매일 한 마리씩, 또 다른 제물로 드리는 수양은 14마리씩 드리는데 그것은 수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직 숫송아지만이 13마리, 12마리, 11마리, 10마리, 9마리, 8마리, 7마리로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비밀과 암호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운명하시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누가 탄생이 되었다는 것이죠. 유월절의 주인공이 탄생하신 것이다. 맥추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리맥자를 쓰기나 한문으로 쓰면 멜기세덱. 예수님이 유월절 양없은 유월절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맥추절의 주인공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 주인을 모르는 사람은 맥추절을 예배를 드려도 그렇지 기념적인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실존적인 감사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절기의 주인을 모르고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수장절의 주인을 알고 예배를 드리는 것과 모르고 드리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주인을 알고 드리는 예배가 산제사 영적 예배입니다. 모르고 드리는 사람들은 로마서 12장 1절 이하에 있는 말씀, 산 예배가 아닙니다. 영적 예배가 아닙니다. 그냥 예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더 차원을 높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13이라는 수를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사도 중에 가룟 유다가 몇 번째 사도였는지 아십니까? 사도 12사도 중에 이름 중에 가룟 유다 이름이 맨 마지막에 들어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12사도 중에 마지막 12사도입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팔므로 말미암아 멸망의 자식으로 전락이 돼서 백넘버 13번째 수를 갖게 됩니다.
13수는 양면성이 있는 수입니다. 야곱의 요셉의 두 아들을 야곱이 두 손자를 아들의 반열로 기록함으로써 족보에 올려놓음으로써 야곱의 아들이 몇 명이 됩니까? 13명이 됩니다. 12아들 중에 요셉은 빼고 11명이 되었죠. 이제 손자 므낫세 에브라임을 아들의 반열로 올려놓음으로 13아들이 됩니다. 그래서 13아들 중에서 레위지파를 다시 뽑아냅니다. 그래서 12아들로 만들고 뽑아낸 레위지파는 하나님을 받들며 섬기는 지파로 특별한 대상을 만들고, 그래서 레위지파가 장자 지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3이라는 수는 은혜의 차원에서 긍정적으로 말하면 좋은 수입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입장에서 보면 13이라는 수는 멸망의 자식이라는 뜻입니다. 13이라는 수는 양면성이 있는 수다. 은혜의 차원에서는 바로 하나님을 받들며 섬기는 특별한 지파. 부정적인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뜻을 배반하고 배신한 멸망의 자식. 그렇다면 둘째 날은 12마리가 되고, 셋째 날은 11마리가 되고, 넷째 날은 10마리가 되고, 왜 하루에 한 마리씩 줄어지는 것인가? 그래서 결국은 7마리 되죠. 그렇다면 바로 7수와 13수는 어떤 은혜의 영적 고리를 통해서 이어지는 것일까? 자, 13마리로부터 시작이 됐죠. 그럼 13마리의 자리는 무슨 자리예요? 부정적인 입장으로 말하면 멸망의 수의 자리예요. 멸망의 자리로부터 무슨 수로 나오고 있는 거죠? 7은 무슨 수예요? 영적인 완전수예요. 멸망의 자리에서 한 마리 한 마리 줄어져 간다는 것은 하루하루 벗어난다, 헤치고 나온다, 이기고 나온다. 바로 승리의 발자취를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7수까지 오게 되는 것이죠. 절기를 이스라엘 백성도 꼭 7일 지켜야 되는 이유가 이 말씀 속에 다 들어있는 것이다. 13수에서 7수는 바로 회복하는 수다, 이기는 수다, 승리의 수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 절기는 다 7씩 지키기로 되어 있는 것이에요. 시작은 어느 수에서? 시작은 멸망의 수에서. 시편 49편 12절 20절 말씀이 뭐죠? 존귀함에 처하나 존귀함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은 멸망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믿음으로 지으셨어요. 믿음으로 뜻을 세우시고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사람이 음식물을 먹고, 믿음이 없는 땅을 밟고, 믿음이 없는 사람이 만물의 은사를 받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정말 진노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정말 탄식한다는 걸 알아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다 짐승 같은 존재들이에요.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짐승 같은 존재의 자리에 누가 서신 거예요? 칠수가 되는 사람이 그 자리에서 서신 거예요. 왜? 그들까지도 구원시키기 위해서, 그들까지도 사랑하시기 위해서, 그들까지도 사망의 구덩이에서 이끌어내시기 위해서 스스로 그 자리에 가신 거예요. 누가 시킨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누가 시켜서 십자가 졌습니까? 예수님 자신이 지신 것이에요. 멸망받아 마땅할 짐승 같은 인간들을 구원하시고 구속하시고 사랑하시고 사망의 권세 속에서 이끌어내시기 위해서 예수님 스스로가 십자가를 진 것이에요. 십자가를 진 자리가 뭐예요? 13수의 자리예요. 멸망의 자리에 스스로 서신 것이에요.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7일 동안 본래의 영광을 회복하시는 회복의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첫날 13마리를 드리게 했고, 둘째 날 11마리, 셋째 날 10마리, 이렇게 하루하루에서 7마리 영적 완전수를 이루게 하신 것이다. 오늘이 이 말씀 초막절의 제사 방법이에요. 그럼 초막절은 수장절이고 수장절은 추수감사절이죠. 스가랴 14장에 보면 초막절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초막절에는 세상 열왕들이, 세상 대통령들이, 나라의 대표자들이 다 와야 돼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방울을 말의 목에 달고 다 초막절에 참여해야 돼요. 초막절에 참여하지 않은 왕, 대통령, 나라의 대표자들은 애굽처럼 화를 당하게 돼 있다.
스가랴 14장 16절 말씀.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열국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숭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천하 만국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숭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창이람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열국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이 말씀을 들으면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아요? 유월절 때 열국 백성 왕들을 오라고 그랬나요? 유월절째는 아무도 오지 못해요.
이방인은 더더욱 못 와요. 유월절 제물은 할례 받은 사람만이 먹을 수 있어요. 맥추절도 마찬가지예요. 맥추절 절기에는 절대 이방인 오라는 말씀이 없어요. 그런데 왜 초막절, 수장절, 추수감사절 때에는 오지 않으면 혼을 낸다는 말씀의 이유가 무엇일까? 자, 유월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에요. 맥추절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멜기세덱이에요. 그러면 초막절, 장막절의 주인은 누구일까? 자, 유월절 절기의 주인은 한 사람, 맥추절의 절기의 주인도 한 사람, 초막절, 장막절의 주인은 두 사람이에요. 바꾸어 말하면 장막절, 초막절 속에 있는 땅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루어진 절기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초막절, 장막절, 추수감사절. 7수와 13수는 영맥으로 고리가 연결되어 있는 존재로 본다면 각각 13에서 7수로 오는 한 사람이 있고 7수에서 13으로 가는 한 사람도 있다 하는 양면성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13수의 자리에서 7수로 오고 한 사람은 7수의 자리에서 13수로 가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말하면 두 감람나무의 죽음이 저희 주께서 죽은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가는 길은 방향은 다르지만 오고 가는 길의 근본은 같은 것이죠. 초막절의 제사 내용을 통해서 만대와 만세로부터 그 비밀을 하나님이 감춰뒀다는 거죠. 7수로부터 시작하는 사람은 13수로 가야 됩니다. 13수로 간다는 말은 뭐예요? 죽으러 간다는 것이죠. 13수에서 저 7수로 가시는 분은 어둠의 권세와 싸워 이기는 가운데 승리의 자리로 본래 영광으로 회복하러 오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다면, 저 영적 완전수에 있던 7수에 있던 분이 13수로 간다는 것은 죽으러 간다. 하루가 지날수록 더 점점 죽음의 문턱으로 다다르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죽음으로써 자기의 본래의 영광을 회복하는 사람이 있고 죽음의 자리에서 본래의 자기의 영광의 자리로 회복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두 사람이 같은 길을 걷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같은 도맥, 같은 영맥을 통해서 같은 길을 걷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해요. 살기를 바라는 자는 죽고 죽기를 바라는 자는 산다.
7수에서 13수로 가는 사람, 마치 법궤를 끌고 벧세메스로 가는 두 암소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죠. 새끼들이 뒤에서 엄마 엄마하고 부르짖는데 돌아보면 안 돼요. 돌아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져요. 그것을 전제로 해서 블레셋 족속들이, 블레셋 제사장들이 그렇게 시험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암소가 젖을 달라고 오는 새끼 송아지의 울음소리를 들면서도 퉁퉁 부은 젖을 가지고 두 마리가 수레를 끌고, 수레 위에는 뭐가 실려 있어요? 법궤가 실려 있고 또 블레셋 족속들이 바치는 예물들이 실려 있었어요. 7수가 13수로 한 걸음 한 걸음 옮겨서 13수에 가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13수라는 본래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7수가 13수의 자리에 들어가서 본래의 영광을 회복할 때 그 회복된 13수가 멜기세덱 지파가 되는 것이다. 이런 비밀이 이 제사법 안에서 들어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초막절, 수장절을 맞이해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도 어떤 길을 걸어야 될지 선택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야 되는 것인가? 13에서 7수로 오는 길이에요? 7수에서 13수로 가는 길이에요? 그렇습니다. 7수에서 13수로 가는 사람, 또 13수에서 7수로 온 사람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 반차를 통해서 두 사람이 탄생을 하는 것입니다. 13수에서 7수로 오는 길, 7수에서 13수로 가는 길이 멜기세덱 반차입니다. 뭐가 멜기세덱 반차라고요? 13수에서 7수로 오는 길, 7수에서 13수로 가는 길이 바로 멜기세덱 반차고, 그 길을 알고 가는 사람들이 멜기세덱 반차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내 제자가 되려면, 영생을 얻으려면 각자 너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라. 내가 너희들에게 각자 십자가 주었지. 그거 짊어지고 나를 따라. 그럼 어떤 길을 따라하는 거예요? 7수에서 은혜의 자리에서 13수로 가고, 또 13수에 간 사람은 13수에서 다시 7수로 돌아오라. 그것이 멜기세덱 반차를 따라가는 사람들이고 멜기세덱 큰 뜻을 이루어드리는 사람들이다. 그 뜻을 통해서 이루어진 두 주인공이 신랑과 신부이다. 초막절 수장절은 왜 세상 왕들, 세상 나라 모든 대표자들이 다 와서 머리를 조아리게 하는가? 그때에는 이 땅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다 그렇게 와서 조아려야 돼. 그때에는 신랑 신부 그의 친구들은 성경에서 말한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하늘의 장자들이에요. 다 그들 앞에 세상 대통령이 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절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실제 이 땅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이루어지는 역사의 장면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꼭 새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